네, 새정치민주연합 대변인 한정애입니다. 오늘부터 육사 지방선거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네, 새정치민주연합은 오늘 지방선거를 시작하는 날 지방선거의 최대 분수령이라고 할 수 있는 경기도 수원에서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세월호 참사를 겪고 있는 지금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국민안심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해서 반성과 또한 성찰 속에서 국민을 지키기 위한 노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아픔과 또한 상처를 어루만지고 참회하는 선거 과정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듣고 토론하고 경청하는 그러한 시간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율동도 금지하고 경청하는 유세로 조용하고 차분하게 국민의 안전을 어떻게 지켜드릴까 하는 대책을 만들어가는, 대안을 만들어가는 선거 과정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또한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세월호 참사에서 드러났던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을 바로잡고 관행화되어 있는 우리 사회의 부정과 비리, 적폐를 뿌리 뽑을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갈 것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세월호 참사 이후에 죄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용서를 할 수 있는 죄인이 있고 또한 용서하지 못할, 용서할 수 없는 죄인도 있습니다. 살릴 수도 있었던 생명들을 죽게 만든 용서하지 못할 죄인들을 이번 선거를 통해서 분명하게 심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께서 슬픔과 분노를 표로써 말씀해 주실 거라고 저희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 임하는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승리가 아닌 오천만 국민이 함께 승리하는 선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거가 있어야 변화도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 귀한 줄 아는 사회, 국민의 생명과 안전과 행복을 지켜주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유권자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담아내는 그러한 선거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